4학년입니다. 대학교 4학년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4학년을 예전에는 아주 급박한 막 이렇게 뭔가 안 하면 죽을 것 같은 그런 학년으로 인식을 했는데요. 그 다음에 그러니까 제가 이제 대학교를 졸업할 시기에 이제 졸업 유예 제도가 생겼어요. 왜냐하면은 졸업을 한 다음에 이제 입사 지원을 하면, 회사 같은 데 지원을 하면 이게 뭐 불이익을 받는다는 희한한 소문들이 돌아가지고 그 4학년 때 이제 졸업 유예 신청을 하면 이른바 5학년 1학기로 넘어가거든요. 이 5학년으로 넘어가는 제도가 좀 유행을 했었는데 지금은 제가 볼 때는 그 제도를 쓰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. 뭐 그 인턴? 우리가 4학년 때 그냥 학교를 딱 그냥 접어두고 공식적으로 뭐 인턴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그냥 4학년을 그냥 다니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리고 과거에는 4학년 2학기만 남겨두고 휴학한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요새는 그런 거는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. 예전에 비해서는요. 왜냐하면은 학교를 뭐 휴학한다고 해서 이게 특별히 더 나아질 게 없다고 하면은 졸업을 빨리 하는 게 최선이죠. 여러분들 그 졸업을 빨리 하는 게 아주 중요한 겁니다. 그리고 이 학교 생활이 제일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다라고 느낄 때가 4학년 2학기쯤이에요. 그러면은 보통 뭐 과목도 좀 몇 개 없고 뭐 이제 한 두세 과목 들으면은 일주일에 진짜 시간표 잘 짜면 하루만 나오면 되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더 이상 뭐 들을 게 없다라고 하는, 그리고 이제 할 게 없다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리고 이제 과거하고 다르게 4학년이 그렇게 급박하고 절박하다는 느낌이 안 드는 이유가 요새는 이게 청년 취업이라든가 청년 실업이 이게 지금 일상화된 상태를 가지고 과거에는 이제 취업 준비생을 이라는 단어가 뭐 일부 사람들에게 이렇게 적용되는 의미가 있었는데 이제는 대학교를 졸업하면 대체로 다 모두가 취업 준비한다고 가정을 하고 있는 거고 뭐 거기에 대해서 뭐 편견을 가지거나 뭐 너는 뭐 못해서 그렇다 이런 거 없어요. 제가 보기에는요. 그리고 우리나라의 지금 그 청년층의 경제활동 참가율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. 경제활동 참가율이 50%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러면은 제가 뭐 정부의 통계를 잘못 해석할 수도 있는데 경제활동 참가율 50%라는 거는 알기 좋게 얘기하면 <laughs> 절반은 경제활동 안 하는 거고 절반은 경제활동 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니 지금 그런 상태다 보니까 이 4학년 때 막 예전처럼 이거 4학년 졸업하기 전에 취업 못하면 뭐 내가 죽는 거다 그런 거 없고요. 그냥 4학년도 학교 생활 마무리하는데 좀 이제 충실하게 마무리하는데 초점을 두시면 좋아요. 뭐 친구 관계, 뭐 동아리, 학과, 그 다음에 나는 그 다음에 뭐 자격증, 뭐 각종 뭐 학점 관리 이런 거 학교 생활 마무리 잘하는 게 가장 유용하고요. 어차피 학교를 졸업하면은 학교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과거와는 좀 다르게 그냥 학교 생활을 잘 충실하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시는 게 4학년 제일 잘 보내는 거예요. 뭐 때에 따라서는 졸업시험이 있을 수가 있고 졸업 논문 제출이 있을 수가 있고 한데 그런 것들을 잘 아울러 가지고 아 이게 이렇게 학교 생활을 뭐 잘 마무리하는 게 중요하다, 잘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오히려 마음이 편합니다. 왜냐면은 이게 병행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뭐 학교 생활을 학교 생활대로 해야 되고 취직 준비 취직 준비도 해야 되는데 이게 병행하기가 쉽지 않거든요. 그래서 준비를 애초부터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아주 여유가 있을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러면은 보통 4학년 때 이제 영어 시험 성적 맞춰놓는 거부터 시작이거든요. 그래서 그 4학년은 뭐 과거와 좀 다르게 좀 이 나의 대학 생활을 좀 잘 마무리할 수 있는, 충실하게 할 수 있는 거로 생각을 하시는 게 가장 부담 없고, 그리고 뒤돌아보면 남는 거예요, 그게요. 왜냐면은 제가 지금 한 30초 전에 얘기한 것 같은데 대학을 졸업하면 대학 생활을 못해요. 이거는 확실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대학교에서 좀 평소에 좀 뭐 안 해봤던 게 있거나 좀 아쉬운 게 있으면 4학년 때 좀 몰아서 해보시는 게 무조건 유리해요. 나중에. 그게 뭐 1년에서 2년 정도 이렇게 뭐 흔히 말하는 빨리 가고 늦게 가고의 차이가 있기는 한데 이게 그 시점에는 그래요. 뭐, 아, 내가 친구는 저렇게 좋은 데 갔는데 나는 뭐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많은데 그 마음 이해를 하죠. 충분히 제가 알겠는데 이게 1, 2년 차이에서는 그게 크게 느껴져요. 정말 크게 느껴지는데 5년쯤 지났을 때 이제 과거를 되돌아보면은 그게 별게 아니에요. 그 다음에 이제 10년쯤 지났을 때는 뭐 예전에 잘 됐던 뭐 좋은 데 취직했던 친구가 뭐 더 잘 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도 있고, 본인이 뭐 흔히 말해서 내가 좀 못했었는데 본인이 확 나아지는 경우도 있고, 이게 몰라요. 사람이 사는 게요. 그래서 이게 약간의 차이를 4학년 때는 이제 크게 느끼실 수가 있는데 어느 순간이 되면 그 차이가 별로 없어요. 뭐 아주 뭐 내가 대국민들한테 인기가 있을 정도의 뭐 슈퍼스타가 아닌 이상에는 거의 그게 별로 없어요. 제가 볼 때는 별로 없는데 아무래도 요새는 뭐 인스타그램이라든가 페이스북, 유튜브 같은데 워낙 이게 비교할 수 있는 것들만 나와가지고 비교 좀 이게 비교되는 것들만 나와가지고 이게 엄청 이제 고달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보면은 아 이게 그런 것도 있긴 한데 그 일상에서 봤을 때는 아, 이게 뭐 저 사람이나 나나 뭐 각자가 다 불편한 게 있는 거고 각자가 힘든 게 다 있는 거고, 근데 티를 안 낼 뿐이죠. 그러니까 이제 저 사람은 굉장히 좋아 보이고 나는 아닌 것처럼 보인다 이러는데 그거는 아니에요. 제가 보기에는. 아니, 어느 직업이나 다 답답한 게 있죠. 왜냐하면 그게 일단 누군가하고 의사소통을 해서 일을 해야 되는 걸 거고, 그 다음에 문제가 안 풀리는 직업도 있을 거고, 아무리 노력해도 답 찾는 게 어려운 직업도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반복적인 노동을 하는 것도 있을 거고, 뭐 부지기수죠. 그런 거는요. 그래서 그 4학년 때에는 학교 생활을 좀 못했던 걸 하면서 충실하게 마무리했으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